왜 이렇게 안 보여? 안경이 문제야. 안경을 바꿔야 돼요. 자기 자신에게 너무 뭐 실망한다거나 그런 감정을 갖기보다는 아, 이제 조금 다른 방식으로 나를 교정해야겠구나. 근데 제가 이 통찰을 언-, 언제 얻었냐면 이번에 공교롭게도 진짜 시력을 교정하면서, 그러니까 안경을 바꾸면서 어? 안경을 바꿀 수 없다고요? 나를 바꿀 수 없다. 그러면 나를 바꿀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안경을 한 지가 좀 오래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문제를 다 안경의 문제로 봤단 말이에요. 아, 이거 안경 바꿔야 되는데, 어, 눈이 계속 안 좋아지는데 안경이 문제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바꿔야 되는데 하는데 잘 안 가게 되더라고. 안경을 바꾸라고. 왜 항상 그렇잖아요. 이렇게 그런 소소한 것들이 되게 큰 결심을 해야지 가게 되는, 어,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러다가 미루다가 미루다가 어찌됐건 이렇게 계속 그 똑같은 안경이나 렌즈를 끼다 보면은 이제 안 보이는 시점이 있어요. 그럼 다시 이제 안경을 맞추러 가서 교정을 하면 더 환해지고 더 환해지고, 안경을 맞추면 이렇게 세상이 더 밝고 명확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번에 안경을 맞추면서요, 처음으로 그렇게 교정을 해가지고 더 눈이 좋아지고 더 잘 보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제자리죠. 지금 쓰고 있는 안경 시력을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니면 그거보다 낮은 도수를 선택해야 된다. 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어요. 제가 이제 활동할 때는 이제 렌즈를 착용하는데, 렌즈는 안경처럼 그렇게 교정할 수 없고, 그러니까 지금 쓰고 있는 건 멀리는 잘 보이지만 가까운 게 안 보이는데, 가까운 걸 잘 보이기 위해서는 이 시력을 떨어뜨려야 된, 더 떨어뜨려야 된다는 거죠. A는 지금 쓰는 것보다 더 낮은 도수, B는 그거보다 더 낮은 도수, 이렇게 A와 B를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착용을 했어요. 세상이 너무 안 보입니다. 너무 안 보여요, 이게. A도 안 보이는데 B는 더 안 보여. 근데 그런데 나에게 선택권은 A와 B 중에 하나밖에 없는, 어, 상황이 된 거예요. 처지가 된 거죠. 네. 젊어 보이지만, 아, 젊어 보이는 것도 아닌가요? 네. 아무튼 노화는 아닌데 이제는 이제 사십 대가 되면 이제 멀리 있는 것도 잘 보이고 가까운 것도 잘 보이고 싶은데 그 두 개를 다 예전에는 그게 가능했단 말이에요. 안경을 바꾸면서 변화. 근데 지금은 어, 안경을 바꿀 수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안경을 바꿨지만 도수가 똑같은 거니까 사실 그거는 어떻게 보, 어떤 관점으로 보면 제자리인 거죠. 근데 이제 거기서 선택을 해야 된다. 내가 멀리 있는 걸 보고 싶으면은 그거에 맞춰 도수를 높여줄게. 대신 가까운 건 잘 안 보일 거야. 음, 책이나 이런 거 볼 때 잘 안 보일 거야. 내가 가까운 것을 보고 싶으면 멀리 있는 건 안 보일 거야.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또 그걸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모든 것을 가질 수 없다면 내가 가질 수 있는 것 중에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것. 내가 세상을 또 이렇게 좀 더 잘 보려고 하면 그러니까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내 시력의 문제일 수도 있다. 그리고 그 시력은 또 한 가지는 인식의 문제일 수도 있다. 그래서 실제 제가 이제 안경 바꿨는데 그 시력이 똑같은 안경이잖아요. 근데 잘 보여요. 잘 보여. 그, 그 사실을 알고 나니까. 아, 이게 되게 최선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 상황을 받아들이게 되고 더 잘 보인다라는 느낌을 받는 거죠. 뇌에서 어, 이거 괜찮다라고 느끼면 정말 세상이 괜찮아 보이는 거고, 그 사람이 문제다라고 인식을 하면 아무리 주변에서 괜찮아, 쟤 이상한 애 아니야 라고 얘기해도 내 눈에 이상해 보이면 이상하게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진짜 브레인 롤플레잉이다, 공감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내가 어떤 노력을 하거나 내가 그거를 교정한다고 했을 때 교정이 안 되는 순간이 찾아오는 거죠. 그러면 그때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선택이라는 거죠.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자기 자신의 관점을 점검해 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 공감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시력이 되게 나쁜 상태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린 사람은 공감도 마찬가지. 남을 이해하는 능력이기 때문에 거기에 기본적인 바탕은 뭐가 되냐면 자기 이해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 이해력이 떨어지면 공감은 뇌가 펼치는 연극이다.